전지적피터시점 시즌 3가 이제 시작됐는데요. 새로운 시즌은 시작됐는데 왜 아무런 영상이 안 올라오냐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게을러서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피터님의 가방을 한번 구경해 볼 거예요. 쫙. 이 바이론이라 써있네요.
뭐해?
구경하고 있어요.
뭐? 아, 내 채?
네.
최근에 또 바꾼 채. 일단 진짜 최근 거는 이 웨지.
오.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오다가 얼마 전에 한국에 상륙해서 판매도 되기 전에 내 거부터 한번 만들어 봤지.
오.
웨지의 성능을 확실히 알아야 소비자들한테 장단점을 설명해줘야 이 스핀이 많이 필요한 분, 컨트롤이 더 우수한 웨지인지 이걸 알고 있어야 그 취향에 맞게끔 선정을 해줄 수 있는 거고.
어디 거예요?
골든 레이쇼? 현재 우리 샵에서는 제일 신상? 근데 요거는 내가 칠했지. 바꿨지.
어디요?
여기 색깔.
그러네. 요건 여기 칠한 게 더 이쁘네요, 빨갛게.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골든 레이쇼 머슬백 중에서도 한정판이야. 이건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 한정판이다. 백도 한정판, 이건 아니고 아이언도 한정판.
백 비싼 거예요?
아니, 그렇게 비싸진 않아. 예전에 그냥 한정판이라고 해서 흰색 가방을 한번 써보려 했는데 때가 좀 많이 타더라고. 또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제 거 스카티 카메라인데 바꾸실래요? 아, 내가 손해지.
그치, 니께 더 좋은 거야, 백은. 그래서 일단 이거 아이언 같은 경우는 나도 사실상 필드를 지금 두 번 사용해봤나? 제품은 작년에 생산이 됐는데 필드 갈 시간이 없어서 쉬운 머슬백에다 진화됐다 했었는데, 했었고, 막상 이제 필드를 가서 쳐보니까 어드레스 했을 때도 큰 부담이 없어, 이 클럽은. 헤드 자체가 위에서 볼 때 좀 넓게 돼 있고, 그러니까 옛날 머슬백처럼 날카롭다라는 이미지는 별로 없고 그냥 cavity 같은 이미지. 그렇지만 이 솔 부분이 굉장히 이제 머슬백 특유의 얇게 돼 있어서 채가 굉장히 쉽게 빠져나가. 그러니까 컨트롤이 쉬운 거야. 머슬백은 저중심 구조여서 헤드 무게가 밑으로 좀 많이 깔아앉을 수가 있는데 그 샤프트에서 그걸 좀 커버해주는 역할을 하지. 이쪽에 무게중심을 많이 둔 샤프트여서 비교적 좀 가벼운 느낌을 많이 받더라고. 내가 필드에서 실질적으로 쳐보니까.
이 머슬백에 대한 그 골퍼들의 인식이 요즘 많이 이제 바뀌었다고 제가 느끼는 게, 저희가 이제 머슬백을 꾸준히 다뤄왔잖아요. 근데 초창기에 이제 머슬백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조금 부정적인 이렇게 의견들이 많았어요.
그치, 뭐 상급자다, 예민하다, 뭐 이런 식으로.
저거는 그쵸, 상급자용이다. 네. 아니 지금 우리는 이제 이게 안 되고 있는데 굳이 저거를 쓰는 거는 굉장히 좀 비효율적인 그런 뭐 행위다, 이런 평들이 심심치 않게 보였는데, 뭐 이번에 올린 것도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 가장 최근에 올린 머슬백에는 저희 의견에 굉장히 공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래. 근데 머슬 팩이다 하고 일단 백에 이렇게 꽂혀서 위에서 이렇게 찍어서 보면은 이 솔 부분이 얇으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이게 일반 클럽이라면 이렇게 차이가 좀 많이 지니까 예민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나도 지금 우리 손님들한테 머슬 팩을 한 번쯤은 써보라고 얘기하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어필을 하고 얘기를 많이 해도 인식 자체가 예전부터 그렇게 내려온 시간이 더 길어서 아직도 많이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아직도 얘를 좀 기피하시는 분들이 좀 있지. 내가 이걸 갖고 필드 가서 이제 라운딩을 하잖아? 손님들하고 이제 같이 라운딩을 하고 나면 내 채를 그렇게 탐내요. 그냥 그대로 자기한테 넘겨라 이런 경우도 많고, 사실상 나는 이 채 저 채를 다 쳐봐야지 손님들한테 이 채에 대한 장단점을 다 얘기해 줄 수 있어서 그렇게 오래 사용을 못해, 클럽 자체를.
그럼 이 채도 조만간 그 어떤 손님에게 넘어갈 예정인가요?
그렇지는 않지. 나 오래 쓰고 싶은데 그런 경우에도 많이 저거 하고, 또 신제품이 하나가 출시가 됐다, 내가 쳐보지 못한 클럽이다, 그럼 과감히 얘를 빼놓고 나는 또 그쪽을 선택을 해서 그 채를 이제 테스트를 해봐야지 더 좋게끔 어떤 어떤 성능을 갖고 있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아무리 이론적으로 뭐 어떤 데이터에 있다 해도 사실 내가 직접 쳐보고 체험해보기 전에는 그 말하고 내 느낌하고는 항상 틀릴 수가 있거든.
그러면은 이 채들은 이제 신상들이 나오면은 어떻게 되나요?
그냥 뭐 내가 그냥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내가 여기서 채를 1년에 보통 5번 이상은 바꾼 것 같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내가 이제 사용하는 드라이버인데, 이거는 이제 베노버라고, 베노버 블랙맘바라고.
얘는 어디 건가요? 샤프트가?
너는 알지?
저는 알죠. 이거는 그쵸.
내 거지?
이거는 쉽게 구할 수가 없죠.
<laughs> 내 브랜드? 우리 샵에서만 있고 그렇게 수량도 많지 않은 데다가 대량 생산이 아니야 또.
이거는 약간 그 선택받은 분들만 사용할 수 있다는.
좋게 표현하면.
네.
근데 좀 안 좋게 표현하면은 단가가 워낙 비싸가지고 나도 생산을 많이 못해. 아직 여력이 좀 부족해서.
헤드는 어디 건가요?
헤드는 얘도 골든 레이쇼 얘도.
이제 구독자분들은 그런 걸 궁금해 하신다고요. 도대체 전문 피터는 어떠한 그런 제품을 쓸까? 피팅 제품을 쓸까?
근데 이것도 곧 바뀔 것 같아. 이번에 신형이 나왔거든 또.
아,
신제품이 또 입고된 게 있어서 바꿔야 될 것 같고, 얘 역시 색을 또 넣었지 내가.
네. 네. 그럼 골든 레이쇼의 매력이라면?
그냥 뭐 좋다? 좋다라기 뭐 너무 대놓고 그러면 이쪽 업체 그런 거 같지만, 현재 우리 샵에서 이제 여러 브랜드들이 있는데 다 써봤고, 이번에 찍힐 때 이게 찍혀서 그렇지 뭐 요것도 써보고 요것도 써보고 다 써봤는데, 매력은 역시 내가 계속 얘기했듯이 타구감이 굉장히 좋아. 근데 연습장과 스크린 칠 때는 솔직히 걔가 걔야. 근데 필드를 가서 쳐보면은 S15C로 이제 제작을 해놨기 때문에 소프트함이 굉장히 좋지. 찰진 느낌. 근데 이 가방에서 제일 성능이 떨어지는 거는 얘
이게 뭡니까? 이거 골든 레이쇼네.
유틸리티. 골든 레이쇼인데 유틸리티인데, 얘는 뭐라 해야 되나, 사실 이 드라이버나 아이언에 비해서는 조금은 성능이 떨어져.
어느 부분이 좀 아쉽죠?
이 타구 음하고 비거리가 다른 제품보다는 좀 덜 나가더라고. 근데 하나 장점은 뭐냐면 쉬워, 치기는. 그래서 요즘에 나도 연습을 많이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얘를 좀 주로 쓰는 편이고, 여기도 보면은 또 있잖아, 내 거. 얘도 이제 시타가 끝나서 충분히 장점을 다 알게 돼서 얘는 이제 빼놓은 상황. 이제 드라이버도 이제 신제품이 나왔으니까 바꿔야 되고.
이런 제품들이 이제 바꾸시게 되면은 이제 행방이 좀 애매모호해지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
그렇지. 아니, 드라이버나 우드는 <laughs> 내가 아직도 보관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 아이언을 탑을 많이 내지 얘네들은 달라해도 잘 안 주지. 쓰던 거니까.
개인적으로 연락하시면 제가 몰래 이거 팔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전문 피터가 선택한 아이언. 우드는 또 지금 다른 애들이랑 이렇게 또 뭐랄까 브랜드가 다르네요.
브랜드가 틀리다고? 근데 자주 바뀌어. 자주 바뀌는데, 하도 이제 우드 쪽에서는 조금 어떻게 보면은 비거리와 이런 거를 좀 중요시 여기잖아. 드라이버가 좀 짧은 분들은 우드를 좀 조금이라도 더 나가서 그린에 가깝게 가거나 파5 같은 데서 좀 편하게 two on을 시키기 위해서는 우드의 성능도 무시를 못 하거든. 근데 얘는 그런 면에서 괜찮다는 이제 평이 많아서 직접 내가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평하고는 거의 맞게 떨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얘는 테스트가 쉽게 끝났고,
피터의 선택을 받은 우드.
테스트가 금방 끝났기 때문에 제가 몰래 팔도록 하겠습니다.
뭘 팔어? 너한테 팔 건데. 넌 욕심 안 나냐?
우드요? 저 우드 되게 좋은 거 쓰고 있어요.
뭐지?
저 테일러메이드인데 그 제가 아는 그 골프 피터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예, 이제 이제.
생활의 달인에도 나오고 막 그러신 분인데,
그것도 예전에 내가 썼던 거 아니야?
예, 그분이 그 게임이 안 풀릴 때 그 우드만 들면 잘 풀렸다.
맞아. 진짜 그거야.
예,
내가 그거 정말 아꼈던 우드야. 예전에.
그런 이제 뭐랄까 그런 이제 클럽을 받으니까 이제 막 함부로 못 하겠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우드 연습을 못 해요.
진짜 제일 오래됐네.
그가 선택한 퍼터.
예전에 한번 보여준 적 있을 텐데?
무슨 퍼터입니까?
타이틀리스트 퍼터야.
아, <laughs> 이거 피팅 얘기인데 지금 기성체 나오면 좀 만만치 않아요?
근데 봐, 얘도. 아니, 근데 얘도 한정판이야.
네. 아, 네.
99년도에 100개만 생산한 모델이요.
아, 그리고 스코티 카메론이라 또 써있네요, 여기는.
굉장히 오래된 퍼터인데 얘에 대한 사연도 좀 많지. 그래서 얘는 지금도 많이 쓰고 있고, 사실 퍼터도 한 3개 정도 돼. 3개 정도 되는데 제일 많이 사용하는 퍼터 얘는.
제가 오래 써왔고.
제일 오래 썼고.
피터님의 이제 저기 가방 안에 들어있는 클럽은 테스트를 위해서 엄청 자주 바뀌지만 현재는 지금 골든 레이시오의 제품들이 많이 들어있고, 뭐 지금 드라이버도 골든 레이시오죠.
그치.
얘는 좀 있으면 신형이 나온다고.
나왔어?
신형이 나왔고요. 얘는 사람들이 의외로 탐을 많이 내는 머슬백 아이언 한정판 제가 몰래 팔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꿔야지 얘는. 이건 한정판. 아니야, 안 팔아도 돼. 한정판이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얘도 골든 레이시오네. 웨지, 골든 레이시오 웨지. 조금 아쉽다고 평가했던 게 요 같은 동사, 네.
유틸.
같은 브랜드 골든 레이시오의 util. 그 다음에 의외로 빨리 테스트가 끝났던 이제 소나텍의 우드.
소나트 우드.
저한테 이제 중고로 자꾸 넘기시려고 하시는 소나텍 우드.
어떤 거. 그리고?
네.
아니, 중고로 안 넘기지. 새거 가격으로 넘기지. <laughs> 야, 내가 테스트까지 거친 헤드면은 더 가치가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저희 그 가끔가다 악플 중에 그런 악플이 있어요.
어떤 거?
피팅샵을 가면은 눈탱이를 맞고 온다.
근데 그게 나도 어떻게 보면은 그게 눈탱이? <laughs> 피팅샵에서 어떻게 비싸게 팔아? 이거 인터넷에 금액이 다 있는데. 근데 인터넷에서 뭐 전에도 말했잖아. 간혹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올려놓는 거, 뭐 짝퉁이라든가 자기가 직수입했다든가 그런 걸로는 이렇게 정식으로 하는 대리점을 정상적으로 하는 샵의 가격하고 비교하기는 그렇지. 근데 무엇보다 피팅은 이걸 제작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한테 맞게끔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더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 가격으로 얘를 측정한다라는 건 좀 그렇지. 정해져 있는 가격은 맞지만 이 사람한테 얼마만큼 효과가 좋게 해주냐에 따라서 이 채의 가치는 난 또 틀려진다고 생각해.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렇게 피터님의 골프백을 한번 훑어봤는데 생각보다 별게 없었네요.
그치. 백도 바꿔야 될 것 같아. 너무 지저분해졌어.
네. 그러면 이거 한 달에 한 번 요 컨텐츠 해도 되겠네요. 이번 달에 피터의 픽, 8월에 픽, 막 9월에 픽.
좋아요, 구독이었냐? 구독과 좋아요였냐?
잠깐만, 원래는 구독과 좋아요인데 항상 저희가 좋아요랑 구독이라고 했거든요. 이번에는 구독과 좋아요로 하시면 됩니다.
오랜만에, 우리 오랜만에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3주.
너무, 너무 띄엄띄엄 올라가. 좋아요와 구독? 아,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laughs> 저희 전지적 피터 시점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이제부터 우리 열심히 하자. 화이팅. 어?
네.
열심히 안 한 게 아니고 그동안에 조금 바빴지?
그렇죠.
응.